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세금 법안에 또 분노를 하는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미국 상원의 새 법안을 비판하면서 특히 전기차와 청정에너지 세금 감면은 국가에 엄청난 파괴력을 끼칠 거라고 경고를 했고요. 그래서 전기 자동차에 대한 $7,500 소비자 세액 공제를 9월 30일에 종료할 예정이고요. 주말에 일론 머스크가 또 트럼프 대통령의 세금 감면 법안에 관해서 미국에 엄청난 파괴를 가져올 것이다. 그리고 이 게시물도 있는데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 법안은 공화당의 정치적 자살 행위이다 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월요일장이 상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0.6% 가까이 뛰고 있고 S&P 0.6% 그리고 다우존스 0.4%. 지금 나스닥이랑 S&P가 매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오버나이트장에서 테슬라가 0.7%, 약 1% 가까이 뛰고 있기도 한데 주말에 무슨 일이 있었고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큰 헤드라인 뉴스로는 캐나다 총리 카니가 트럼프 대통령과 7월 21일까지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서 협상을 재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협상을 중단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주말 사이 캐나다가 디지털세를 폐지하고 트럼프 대통령과 카니 총리가 7월 21일까지 협상에 합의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여기서 좀 흥미로운 거는 7월 9일까지 무역 협상 마감일인데 7월 21일까지 시간을 줬어요. 그래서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거에 따르면 7월 9일 관세 유예를 한 날이 연장될 수도 있다라는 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의 팍스 인터뷰에 의하면 200개의 국가들과 모두 대화를 할 수 없다. 7월 9일 무역협상 유예일이 연장될 건가요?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변합니다. 연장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연장할 수는 있다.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답변합니다. 그러면서 7월 9일쯤 모든 국가들에게 미국과 무역하기 위해서 몇 퍼센트 관세를 내야 되는지 편지를 보내면서 통보를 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여튼 여기서 좀 긍정적인 거는 7월 9일 유예를 시켜도 크게 문제가 될 점은 아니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날짜를 아예 정해놓고 그때까지 안 하면 관세를 아주 세게 때려버리겠다가 아니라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러면서 일본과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전체적으로 시장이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테슬라 얘기로 다시 돌아온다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세금 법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I think Elon is a wonderful guy, and I know he's going to do well always. He's a smart guy. And
일론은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앞으로도 잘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그는 똑똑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전이랑은 다르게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 공격을 했을 때 굉장히 크게 반응을 했는데 이번에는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뭐 분노를 나타냈다, 뭐 이런 헤드라인 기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가지 또 추가적인 뉴스는 주말에 테슬라 X 계정에 이 게시물이 올라옵니다. LFP 셀 배터리 제조 공장이 완공을 임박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북미에 LFP 공장이 만들어진다면 현재 대부분 CATL 중국 업체에서 배터리를 공급받는데 북미 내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하게 되고 중국 배터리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기차 생산 비용이 절감되고 IRA 보조금도 얻을 수 있는 이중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보조금은 Big Beautiful Bill에서 어떻게 최종되는지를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선 제일 큰 거는 미국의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시킬 수 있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 줄어들고 생산 비용 절감, 이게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 게시물도 공유를 했는데 텍사스 기가 팩토리에서 약 30분 거리에 있는 새 주인의 집까지 스스로 운전했다고 합니다. 주차장, 고속도로, 그리고 도시를 가로질러 고객에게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율적으로 운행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일론 머스크가 얘기했던 자율주행 한 단계 더 앞으로 왔다고 볼 수 있죠. 이번 주 수요일에 테슬라가 2025년 2분기 인도량이 나올 예정입니다. 10% 감소 예상하는 곳도 있고 18% 감소하는 전망도 있고 여러 추측이 있는데 약 10%에서 20% 정도 인도량이 감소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갑작스럽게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최고 임원 중 한 명인 오메드 아슈파르를 해고했다라는 소식도 있었죠. 이 오메드 아프샤르가 북미 그리고 유럽에서 전기 자동차 사업의 세일즈를 맡았는데 매출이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일환으로 오메드를 해고하고 새로운 사람을 뽑으려고 하는 걸로 미루어 봤을 때 이번 분기는 안 좋게 나오지만 이제 앞으로 잘 나올 것이란 그런 전망을 내놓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 주 수요일에 인도량을 발표할 예정인데 또 새로운 전망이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요약하자면 선물 시장이 상승하고 있고 테슬라도 1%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세금 법안에 대해서 뭐 분노를 했다 혹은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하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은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 잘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그는 똑똑한 사람입니다. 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면서 일론 머스크에 관해서 딱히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Guy. And I think Elon is a wonderful guy, and I know he's going to do well always. He's a smart
그리고 캐나다 총리 카니가 트럼프 대통령과 7월 21일까지 무역 협상을 하기로 얘기를 하면서 기존에 7월 9일까지 관세 유예를 하기로 했었는데 그것보다 연장될 수 있을 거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주말에 팍스 인터뷰에서 관세 유예를 연장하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면서도 연장할 수는 있다. 연장하는 것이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관세 협상에 추가적인 기회가 있을 거라는 것을 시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정한 자율주행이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추가적인 정보가 있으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